Nice! 보기, 보기, 보기.
Team bogey and team par.
안녕하세요, 구독자님.
안녕하세요. 헬로재키 채널의 찐팬입니다.
<laughs>
캐디버디라고 해가지고 캐디를 하시는 분들이신데 골프를, 그렇죠.
골퍼들, 핸디도 싱글부터 다양히 있나요?
골퍼도 할 수 있, 그렇죠. 그러니까 보통은 보니까 한 20개에서 23개 정도 선에서 즐겁게 동반 라운딩을 할 수 있는 그런 분들이 있어요.
오. 동반자가 필요한데 못 구하시는 분들을 위한 컨텐츠입니다, 여러분. 끝까지 봐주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의 동반자를 소개하겠습니다. What's your name?
My name Ploy.
Chloe.
ค่ะ ฮัลโหลนุ่นค่ะนุ่น 23
Hi. 눈. 동반자가 생겼어요, 오늘. 태국에 오셔가지고 동반 캐디 경험도 한번 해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500바트를 차지를 하고요. 팁은 뭐 알아서 주는 거라고 이야기를 하네요. 일반 캐디입니다. 신기한 시스템인 것 같아요.
ไม่หรอวันนี้มัน อะไรมันไปเที่ยวโทรมาบอกกลัวไม่ถึงบ้านคุยเป็นเพื่อนหน่อย
처음부터 일부러 그러려고 그랬던 건 아니었는데.
태국만의 그런 경험이니까.
그렇죠. 캐디 엔터테이너래요.
아, 스피커가 또 준비가 되어 있고요, 오늘. <laughs> 분위기가 좋습니다, 여기 골프장. Good shot.
감사합니다. 야!
<laughs>
역시 믿고 보는 헬로재키 국내 도입이 시급합니다.
어우, 큰일 나지 않습니까? <laughs> 짝짝짝.
Good shot!
와, 와, 나 진짜 나 깜짝 놀랐어, 지금.
Good shot, good shot! 오케이, my team!
구독자님이 동반캐디 요거 컨텐츠로 만들자고 제안을 주셔가지고 2대2로. 아, good shot! Draw다, draw. Nice. 공이 다 모여 있어요, 지금. 4개 다.
오, 이거는 약간 뽀록입니다. <laughs> 홀당 100바트 up down으로 지금 시작을 했습니다. 오, nice다. You working caddy and caddy buddy.
แคดดี้ด้วยแล้วก็แคดดี้ buddy ด้วย
아무튼 이 골프장의 이런 마케팅 전략인 것 같아요. 100바트가 걸렸습니다. 파이팅.
남자 여자 이렇게 편 먹고 치면은 지겠는데. Good shot, nice on.
좋습니다. Nice.
Nice.
Nice. It's okay.
โอ้
아, 이거 안 굴러. Slow, slow.
โอ ้
와, 와. Nice. 보기 더블. 와, 이겼다. <laughs> 야, 이겼다. 자, 100바트 선사가 있겠습니다. 페어웨이가 정말 넓고 공 치는데 부담이 하나도 없네요. <laughs> 동반자도 동반자지만 캐디의 업무를 수행을 해주시네요. 오른쪽. Good shot. Good shot! 동반자가 draw를 쳐요. <laughs> 자, 그러면 제가 3 on. 안 굴러요.
In.
야, 야, nice. 잘 치네.
그죠?
지금 파 보기 한 거 아니에요? 보기 보기?
โบกี้
동반 라운딩 하기에는 전혀.
실력으로 부족함이 전혀 없는.
그렇죠. 텐션.
How long did you play? One year?
4 year.
구력이 4년이에요. 잘 친다. 아, 조금 열렸습니다. 되게 시원시원하게 잘 친다. Good shot. 홈코스란 얘기죠.
와우, shot.
Good shot.
Go go go!
와. 드라이버 여기까지 쳤어요. 저기서. 날씨 진짜 덥네요. 멘트가 몇 개 없는데 그 중에 하나가 정말 덥네요입니다. 덥네요. 어디 어디.
Go go go.
ไม่มีว่ะ
와, nice in! 저분이 선수예요. 캐디 버디 one number.
0 2 3 0 2 3 Nice
Nice in! 파예요?
네, nice par.
par.
아, nice par. 자, 끝까지, 끝까지 화이팅. 그렇지. Nice in.
เอ๊ ฉันลงหรือไม่ลง พอนุ่นลงไปปุ๊บ ไม่ใช่
오케이, 오케이.
ทีม winner ค่ะ winner winner
ลงไม่ลง ก็คือ ก็ถ้าพอไม่ลง ค่ะเอ๊
타짜 winner. <laughs>
เดี๋ยวค่ะมาแบ่งกันนะ
4번 홀 파3. 야, 길다. 아, good shot인데 조금 왼쪽. 아, 땡겼다, 땡겼다.
아, 스핀 좋았는데.
벙커.
ก๊อปปี้ ก๊อปปี้เหรอ
어? 카피. 아, 왜 벙커로 치셔가지고 저 따라가게 만들고 그래요.
속살.
오른쪽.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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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โอ้ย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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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เอ้ย
Nice.
อิน
이거 넣었으면은 비기는 거였네. 아, 나 뭐 한 거야?
그러니까 봐주시는 거 아니에요?
아, 저 진짜 이거 퍼팅 진짜.
너무 컨트리 때문에.
아, 퍼팅.
아, 이게 원래 타짜의 그
타짜는 이분이고요.
반파공의 마녀.
<laughs> Gambler, gambler.
<laughs> 불러.
<laughs> 확실히 태국 골퍼들 정말 거침은 없습니다. 연속 3홀.
เล็บโอบีนะ ไม่ได้แบบ 2 month 3 month ว่ะหนึ่งครั้ง
아, 두세 달에 한 번씩 친 구력 4년. 연습 열심히 한 구력 4년. 오케이. Good shot. Good shot. 티셔츠가 저 가족여행 갔을 때 우리 입은 거랑 똑같아요.
โอ้ power
Go!
เอ้ย โบกี้
아, 졌어요 또. 아우, 또 졌어, 또 졌어. 몇 홀이죠? 네 홀 진 건가?
Thank you ขอบคุณค่ ะ
예.
Good shot.
아, good shot. 자, 한타로 이겼습니다. 예. 스코어 보세요, 스코어.
5 5 5 5 5.
오잖아요. 태국말로 웃는 표현이죠. 그거, 예.
우리나라 그러니까 한국말로 하하하하 크크크.
크크크. 와. 파! Nice 파!
ลง แล้ว
처음에는 좀 기대 반 우려 반?
동반 9홀 정도 해보니까 느낀 점이 딱 그거예요. 가족잔치다. <laughs> 와, 좋다. Nice.
เย้อีแล้ว
Nice! 세 홀 연속 우리 팀이 이겼죠. 플로이. 야. <laughs> 혼자 오시거나 이런 여행객이나 관광객들을 위해서 가족적으로 칠 수 있는 이런 분위기인 것 같고요.
Good shot.
홀짝홀짝 맥주를 많이 마시고 있어요. 아, 소리 경쾌한데.
Good shot.
오, 뭐, what is it? 파? 자, 버디 갑니다. 버디.
อืม
아, 이거.
อืม
Nice! 보기, 보기, 보기.
ทีมโบกี้ and ทีมพา
아, 에!
ทีมพา ทีมพา
집밥 팀보기.
아, 이런.
เพลง ไม่มีขอบคุณค่ะ
<laughs> 본 캐디비보다 지금 더 벌어가요. 버디 캐디를 하는 게 500바트거든요. 보여주세요.
Good shot.
179번 플로이 동반 캐디님이고요. 주중에는 동반 캐디로 계속 돌고 있대요. 동반분들이 이렇게 잘 쳐도
더 잘하는 것 같아요.
<laughs> 파, 보기, 버디, 파. 오, same, same, same. 자, nice. Nice. 뭐 하셨나요? 보기, 못 넣으면 특이 타이.
타이, <laughs> 타이.
자, 대파
백타입니까? 10 minute.
타짜를 심어놓은 거 아닐까요?
그런 거 아닐까요?
<laughs>
<laughs>
อึ๊บ
와, 아깝다. 이거 오케이. 보기 들어갔다. 와, 과감했다.
샷, 드로우 잘 이쁘게 잘 들어갔습니다.
확실히 채를 끝까지 던져야 돼. 동반 캐디분들이 들었다 그냥 던져요. How long you work in this Bangpakong?
8 8
백.
8 years. How old are you?
อายุเท่าไหร่ 27 จริงๆ
찡찡? 오케이. 27살, 8년 일했어요.
ไปอ่ะ
아, 5 year. Hello.
아, 내가 폰을 두고 와가지고 라인 제대로 못해.
Jackie.
follow แล้วนะ
오케이. <laughs> 버디캐디가 여기 50에서 60명이 있대요.
ประมาณ ว่า
하하, 거침없어. 자.
ฮัลโหล
<laughs> 구독자님 덕분에 또 좋은 경험 했습니다. 동반 캐디가 있다라는 거 또 1년 반 동안 태국에 있으면서 처음 알았고요. 방파콩 골프장에 와가지고 동반 캐디 눈이랑 플로이랑 함께 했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 바이바이.